표적 처치.
A 지점 적 발견.
모든 미사일 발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어, 나 피가 너무 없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넷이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이걸로 끝이다.
그리고 쓸 돌리겠습니다.
앞쪽 정찰 중.
어우, 이거 뭐 이렇게 무더기로 숨어 있어? 오케이, 잡았습니다. 아주 그냥 완전 한조예요. 오케이, 가라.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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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묶었어. 어, 나. 어, 야, 우리 가라, 우리 파보시. 아, 야, 왜, 왜, 왜 갑자기 핸드폰을 왜 자랑하고 있어? 야, 내 핸드폰 멋지지? 신상이야. 아이폰 십육 프로야. 어, 잠깐만, 잠깐만.
내려간다 저 바닥으로.
내가 죽인 거 아니야. 난 저애 모르는 애야.
어.
왼쪽에 발소리. 오케이. 아이스박스네. 압박이다, 압박이. 이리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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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리와, 이리와. <laughs> 아하하하. 아, 레이즈나 열어봐야. 야, 폭탄 받아라. 어, 뭐야? 누구세요? 누구세요? 누구세요?
여기 둘 다 있는 것 같은데?
오케이, 수류탄. Let's go. 오케이, 이거죠.
그, 그, 슈 그렇게 쓰는 게 맞아.
야! 멋졌죠? 아무튼 멋졌죠? 오케이, 저기 클로브님이 보여주신대요.
어, 뒤, 뒤, 뒤,
뒤에 있는데요?
아이고.
해줘!
해줘, 오면 해줘, 보여줘. 안타까운 거죠. 어, 뭐 영 대 사네 세상에. <laughs> 끝났구나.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한 판 더.
어, 이걸 한 판 더 주네?
어, 이걸 진짜 줘?
야, 센스쟁이구만, 적팀이.
야, 어, 클러치했다. 노래 불러야 돼.
난 살고 싶다고
어?
멈춰주세요.
혹시 오늘 실버로 떨어지셨나?
상태원으로 운영을 잘해서.
<laughs>
아유, 저런, 실버로 떨어지셨구나 오늘.
아, 제발 그만! 여보! 얼음! 내 말이 믿으셔야 합니다.
어, 잠깐만. <laughs> 밴달 뿌릴게요.
힘을 한다는.
야, 나 세상에 밴달을 받았어. 이건 내 거야.
<laughs> 거의 호구마인데 호구마?
거의 내놔 내놔.
이거 줄게. 왜 삥을 뜯어?
너
뺏김 수고.
히히, 내 거. 오케이, 우리 페이즈님 보여줘. 페이즈? <laughs> 뭔가 이상한데 잠깐만.
Gung Grami님 바꿀래요?
어, 뭐야?
맛있죠 아주.
야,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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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냥 냅다 쏘고 한번 끼부려야겠는데. 오케이, 일, 일단 끼부려. <laughs> 나만 맞았지만 일단 끼부려. 와, 내 앞에 사람이 죽었어. 오! 나 잠깐만.
적 발견. 다음은 누구냐?
어, 한 대도 안 맞았죠? 아. 어, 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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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있다. 폭탄아 물어. 그렇지, 착한 폭탄이야 우리 폭탄. 와, 오케이, 케이오 영 데미지 입혀놨어요. 아, 잠깐만, 내궁 내궁. 아, 내궁. 이게 왜 꼈어 여기? <laughs> 이게 왜 꼈어? 뭐야, 더 있는데 하나?
어?
뭐 하나 더 있는데? 야, 폭탄이다. 내가 또 한저격하지.
재미있었어?
있는데?
오케이. 오, 뭐야, 찍었는데 잡혔어. 나이스. 잘 찍었다. 어? 나 이 정도면 찍기에 천재인데. 오케이. 어? 야, 잠깐만, 너 왜 걸로 가니? 헤어 헤어 써볼까?
무기는 바뀌어도
오늘따라 산탄이 많이 나오는 것 같은 건 기분 탓인가? 클라우드 위버? 라이프 인, 아, 나 혼자 밴달을 든다고? 아, 소리 들었죠? 아, 버키야? 아. 어, 왜 이렇게 가까이 왔어 얘네들.
폭발물 전개.
오케이.
준비됐다.
어, 나 에이스인데 이거 한 명만 더 잡으면? 오케이, 에이스. 에이, 아이, 에이. 아무튼 에이스 소리 들었다. 오케이, 이번 판은 브림님만 믿겠습니다.
어째서죠?
제 맘이에요.
저 말고 저기
저기? <laughs> 저기 누구? <laughs>
우리 태호만 믿자.
오케이, 제가 보여드리겠습니다.
수류탄 발사.
한심하구나. 폭발물 전개. 네 상대는 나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일을 덜어줬다 할까?
에이. 아. 화려한 무빙, 화려한 무빙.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화려, 화,
왜 우클릭이 안 돼요?
피닉스님! 오, 나이스!
화려한 사망.
아.
왜 슬라이딩이 안 돼요?
네온 안 써봐갖고.
당신이 모르면 어떡해요?
어, 누가 알아요?
내일까지 알아오세요. 숙제예요.
아, 아, 아 네?
어.
숙제 받을 나이는 지난 것 같은데.
나이, 숙제 나이가 어디 있습니까?
아.
드론 배치 중.
자, 우리 고프로 가자.
얼마예요, 그거?
사십만 원인데 저 바퀴까지 달면 한 육십만 원 나갑니다. 아니, 저게 뭔 조준점이에요, <laughs> 세이지님? 뭔가 위아래로 복제가 많이 됐는데?
삼십 초 남았.
아, 근데 발로란트는 맵 이름 유래가 뭐지? 스플릿? 나누다? Fracture? 골절? <laughs> 그 뜻은 아닐 거 아니야. 안돼. 오케이.
나이스.
아유, 칼, 칼정, 칼정, 칼, 칼 들고 와요, 칼 들고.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뭐야, 너 살아있어.
어? 어?
<laughs> 뭐야. 화이팅 해봅시다. 화이팅, 화이팅. 오케이. 우리 오멘님이 에이스 보여주신대요. 적팀 다 잡아주신대요.
개소리예요.
<laughs> 뭐야, 저기 채팅창에 누가 한번 실성하셨는데, 잠깐만. 잘못 들어옴, 죄송, 죄송? 어라? <laughs>
좀 기다려봐. 나 에이스 할래. 에이스 줄 수 있겠어?
아, 이걸 졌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에이스 좀.
아, 진짜.
지지 말고.
궁극기 쓰자, 궁극기.
진짜 쓰.
와, 에이스를 위해서 이렇게.
야!
저런.
파티 나갔다.
아니, 뭐야, 진짜 삐지셨어요? 뭐야, 돌아와요. <laughs> 아, 뭐야, 그런 거였어요? 아, 저거, <laughs> 잠깐만. 저거, 저, 저건 좀.
말, 말 좀 해봐.
이미 삐졌는데.
아이, 진짜.
에이, 세 번은 너무했다.
아, 아, 아.
적한테 에이스가 갔는데. <laughs> 아니, 제트님 그거 맞아요? 그래서 우리 스카이 어떡할 거예요?
제가 잘, 잘 달래볼게요.
단판 승부전.
아, 파티를 나가셨으니까 우리가 아닌가, 이제?
아, 그렇네.
반가워요. 방송하냐고요? 네, 하고 있긴 해요.
음, 정지시키고 싶은데.
그 무슨 소리십니까?
국, 국민.
아, 멈추세요, 멈추세요.
이럴 줄 알고 자연스럽게 음소거 버튼을 눌러드렸습니다. 음, good. 자, 우리 제트님이 에이스 찍어주신대요.
네?
우리 지켜보고 있으면 됩니다, 그냥. 예.
아, 아니에요, 아니에요. 저 개 못해요.
오케이, 옵치 짬밥을 보여주마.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저승으로 보냈지.
오케이, 이게 run and gun이다.
난 너무 부정.
폭발물 전개.
소리를 듣고 불을 뿌려.
어, 잡았죠? <laughs> 괜찮아요. 소바님이 다 잡아주실 거예요. 어, 수전증이 있으신데.
하지만 소바는 수전증이 있어서 에이스지.
아, 맞네. 오히려 수전증으로 적을 맞춘다는 마인드.
역시 확보. 놈들이 저기 있다.
어, 이걸 깡해체를 안 해 그냥? 신속 한번 해볼까요? 신속 한 판 하죠. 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표적 처치.
A 지점 적 발견.
모든 미사일 발사.
스파이크가 A 지점에 떨어졌습니다. 간다.
어, 나 피가 너무 없다.
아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넷이다. 궁극기가 준비됐다. 이걸로 끝이다.
어?
노익장에게 시비 걸지 말라고.
어라?
보여줬네.
이게 되네?
레전드.
발로 십이 일차 첫, 첫 에이스를 이렇게 찍어보다.
신기하게도 찍네.
제가 생각한 에이스는요, 막, 막 멋지게 막 머리만 골라 싸고 그랬는데, 어라? 아, 반갑습니다.
아니요.
안 반갑다고요?
네.
아, 예.
아, 예.
아, 아, 예, 예.
아, 예.
무기는 박혀도
언제까지 해야 돼요?
여기까지.
동그라미 let's go! <laughs>
목표 위치 확인 중.
사진 예쁘게 찍어드리겠습니다. 아, 저희 늑대랑 카메라랑 같이 날아갔는데요.
드론이 파괴됐어. 모든 미사일 발사. 잡았.
어, 뭐야? 잠깐만, 팀원도 잡았는데요? 뭐야?
다섯을 제압했다. 이걸로 끝이다.
뭐야, 얘들? 아마겟돈 오웨요 오웨요.
모든 미사일 발사. 하나 처치.
오케이.
오케이.
저격총한테 강한 거는 런앤건이죠?
네,
삼십 초 남았습니다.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어, 포커봇.
이걸로 끝.
아, 자, 네.
모든 미사일 발사.
적들 밀어요. 뒤로 뒤로 뒤쪽으로 밀어요. 나이스.
표적 처치. 잘못 잡았다간 공짜로 죽어주는 거니까. 알겠지?
아, 좀, 좀, 좀 가, 제발. 아, 여기로 오지 마세요. 여기 막혔어요. <laughs> 이 극심한 정체예요.
모든
아, 내가 폭탄 깔다가 <laughs> 내가 당해버렸네. 제트님이 에이스 찍으신대요, 이번에.
아니, 내가 언제?
드론 배치 중.
왜, 왜, 왜? 아, 아, 아 싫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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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싫어. <laughs> 너가 먼저 가. 아, 유튜브 있습니다. 예, 유튜브도 있어요.
아, 나 유튜브 떴다.
<laughs> 이기면 반포자이래. 이기면 반포자이. 세상에.
십 초 남았습니다. 준비.
어?
나이스!
나이스. 어, 집 생긴 거 축하드려요.
난 얻기 위해서 열심히 했어.
와, 내 집 마련의 꿈을 이렇게 이루네. 와. 헤드뱅잉 하고 다녀, 개코. 나는 모이 쪼아먹는 새 같다. 이제 릴스 보면 막 그런 거 뜨거든요. 플릭 샷인가 해갖고 막 빰 빠빠빠빰 빰. 괜찮아요. 우리한테는. 죄송해요. 그 캐릭터 이름이 뭔지 모르겠어요.
미친.
제, 제 이름 뭐예요 혹시? 저 캐릭터 이름 뭐예요?
네, 이 캐릭터 이름은 데드룩입니다.
아, 데드록이에요?
저 데드룩이 아니라 데드록이에요.
신중하게 행동해라.
아, 록이에요. 최강록 할 때.
그치, 그치. 그쪽으로 미드에 사랑한다. 조심하라.
적군이 한 명 남았습니다.
안 돼.
야, 비겁하게 오딘을 먹다니.
폭발물 전개.
둘 어디다 던지는 거야?
에헤이.
모든 미사일 발사.
저런. 누에고치네. 아이고, 누에고치 엔딩이네.
수고하셨습니다.
아유, 수고하셨습니다.
즐거웠어요. 이제 뭐 좀 먹으러 가자.
재밌었어요.